어! 아, 아, 왜 저러나 거기 진짜.
사이버 언어폭력 예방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질문 있는 사람?
선생님도 욕 먹은 적 있어요?
아, 쌤 어제 롤에서 당했지.
그 아이디가 뭐예요?
아이디? 배뚱땡인가? 그렇던데.
그거 얜데요, 쌤? 어, 잠깐만, 나, 나, 나 죽어, 나 죽어, 나 죽어, 나 죽어. 아, 빨리 살렸어야지. 아, 뭐 하는 거야. 아, 씨. 아, X나 못해. 너 어디, 어디 사냐? 뭐? 복현동, 복현중 알지? 아, 거기로 와. 아, 진짜 배그 그 새끼 내가 진짜 죽여버릴 거야. 뭐야, 네가 왜 여기 있어?
너 왜 왔어?
나 배그 그 새끼랑 현피 들어왔지.
그게 너야?
뭐야, 그게 너야?
어? 욕하는 사람이랑 안 만나.
어머, 야, 미안해.